친구가 됐건 비즈니스가 됐건 연인이 됐건 이것은 전부 통용되는 얘기입니다. 안녕하세요. 할 말 다 하는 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믿고 거르는 사람들, 손절하는 사람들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저만의 가치 판단 기준이 좀 있는 편이라서 이런 사람을 걸러야 된다고 하는 부분에 좀 있을 건데, 그런 경우 제가 왜 거리를 두는지까지 설명을 좀 더 덧붙일 거예요. 뻔한 유형들은 굳이 설명 길게 안 하고 넘어갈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듣고 나서 괜찮다고 생각하는 부분만 인생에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서 거른다는 의미가 아예 막 쌩까고 연락 끊고 이런 정도까지는 아니고, 관계를 계속 유지하긴 하지만 그냥 대면대면하게 깊은 관계로까지는 발전시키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자, 제가 믿고 거르는 사람의 유형 첫 번째, 자기소개를 해달랬더니 자기가 아는 사람 유형을 소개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 치고 제대로 된 사람들을 못 봤습니다. 뭔 말만 하면 자꾸 내가 누구를 안다, 누구랑 친하다, 어제도 누구랑 술을 마셨다, 내가 누구랑 사귀었다. 아니, 궁금하지도 않은 인맥 자랑을 오지게 해요, 그냥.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자존감이 낮고 본인은 쥐뿔도 없는 개털일 확률이 90% 이상입니다. 이런 사람들 거르세요. 저는 누가 제 앞에서 나 누구 한다, 누구 한다 이런 소리 하면 지금 이 자리에 부르면 나올 수 있는 사람만 얘기하라고 합니다. 자, 제가 믿고 고르는 두 번째 유형, 그러는 넌이라는 말을 하는 사람. 누구나 살면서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하고 타인의 기분을 상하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명백한 어떤 잘못을 했을 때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네가 잘못한 것 같다, 남에게 피해를 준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듣고 아, 그랬구나, 내가 이렇게 이렇게 주의를 해야 되겠구나 하는 게 아니라 그러는 넌이 나오면 더 이상 대화할 가치가 없는 거니까 이런 사람들은 바로 걸러버립니다. 핑계는 될 수 있어요. 근데 포인트는 그러는 넌이 바로 나오면 특히 연인 관계에서 난 개선의 의미가 없다 이 말이니까 이런 사람은 반드시 걸러야 됩니다. 제가 믿고 거른 유형 세 번째, 누군가에 대해서 없는 말을 지어내는 사람. 저는 솔직히 살면서 사람이 누구나 다 뒷담화는 좀 즐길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누가 내 뒤에서 제 뒷담화를 했다고 해도 그냥 그러려니 해요. 인간들이 다 그렇지. 저도 솔직히 누군가 욕 안 해봤다고 장담할 수도 없고 어느 정도 선이라고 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자기가 누구를 싫어해서 욕을 한다고 해도 있는 사실만을 가지고 욕을 해야지 그 사실에 양념을 더 친다거나 없는 말을 지어내는 건 너무 곤란해요. 그래서 저는 뒷담화를 좋아하는 사람까지는 거르지 않지만 없는 말을 지어내는 사람은 반드시 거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너무 중요해서 제가 따로 영상까지 만들 예정인데 바로 내 자존감을 어떤 식으로든 깎아내려는 사람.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꼭 보셔야 돼요. 오늘은 걸러야 되는 사람 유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사실 정말 중요한 건 얘기를 듣고 가장 먼저 나도 혹시 이런 사람은 아니었나부터 생각해 보는 것이고, 그 다음은 내가 누구를 거를 수 있는 위치까지 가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시궁창이면 누군가를 거르고 싶어도 울며 겨자 먹기로 그런 사람들과 어쩔 수 없이 함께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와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거른다 만다 이야기를 하시기 전에 먼저 누군가를 거를 수 있는 위치까지 갈 수 있도록 열심히 사는 게 우선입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